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2021년 국내 증시 전망을 종합해봤는데요. 오늘은 해외 선물 원자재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해볼까 합니다. 제가 골드와 오일을 대응하기 때문에 골드와 오일의 전망에 대해서 찾아봤는데요. 오늘도 선물 가격이 직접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어디까지나 예상 수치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가격까지 도달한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금 가격을 움직이는 주요한 요소는 첫 번째로 수요가 활발한가 이며 두 번째는 미국의 통화 정책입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2021년에 시장이 바이러스로 인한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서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것이고 금이 온스당 최고 2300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는 예상을 내놨습니다. 인도와 중국의 금현물 대량 매입이 증가하면서 수요가 회복되고 추가적인 상승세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런던의 캐피털 이코노믹스에서는 2021년 금선물은 현재 가격인 1900달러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상승이 저금리 기조를 변화시킬 수 있고 금과 같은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 자산에 대한 투자가 줄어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금의 가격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은 미국의 경기 부양책으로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에 추가 경기 부양책을 성공적으로 추진한다면 2300달러까지도 상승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민주당이 상원을 제대로 장악하지 못한 상태라면 추가 경기 부양책 통과는 어려울 것이고 이 부분은 금 가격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 금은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달러화 약세가 지속되는 것을 가정한다면 현재 추세를 지켜낼 수 있을 것으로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일 가격은 수요와 공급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앞으로 바이러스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바이러스 확산세가 꺾이고 경기가 회복된다면 원유의 수요 또한 조금씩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현재 영국부터 시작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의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장담하기 어렵고 그로 인한 봉쇄 조치도 경기 회복을 더디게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공급은 주요 산유국의 생산량을 체크하면 됩니다. 오펙 플러스는 지난 9개월 동안 하루 1000만 배럴 감산을 진행했습니다.
지난달 회의에서는 기존 생산량에서 하루 50만 배럴 증산을 합의해봤습니다. 내전으로 인해서 작년 연초부터 원유 생산이 어려웠던 리비아가 앞으로 생산 재개에 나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란은 트럼프 대통령이 재임 기간 동안 이란의 경제 제재를 심하게 받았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으로 바뀌면서 경제 제재가 완화되거나 취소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란 대통령도 2018년 수준의 생산량으로 되돌린다는 계획을 밝혔기 때문에 생산량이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러시아 또한 원유 가격이 러시아가 원하는 가격 범위에 달성했기 때문에 오펙 플러스 회담에서 증산을 주장하려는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요 산유국이 원하는 만큼 앞으로 오일의 생산량이 빠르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백신으로 인해서 바이러스 확산세가 줄어든다고 해도 공급량보다 수요가 앞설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기 때문에 공급량을 소화해내지 못한다면 50달러를 유지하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원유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은 말씀드린 오펙 플러스의 추가 증산, 그리고 회원국들이 협약을 어기고 그 이상의 증산에 나서는 것, 그리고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 또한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와 관련한 뉴스도 가격에 큰 변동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골드와 오일의 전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올해 해외 선물에서도 부디 안전하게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